다음 중 소수로 나타냈을 때 소수의 첫째 자릿수가 가장 큰 거. 만약에 영 점 오팔칠이라고 하면 여기가 소수, 소수 첫째 자리라고 하고요. 얘가 소수 첫째 자리, 얘가 소수 둘째 자리라고 하고요. 소수 셋째 자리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부터 보면 영 점 영일이 칠십팔 개 있으니까 영 점 칠팔이 돼요. 소수 첫째 자리는 무엇입니까? 칠이 되고요. 자, 이 번 영 점 영일이 백사십오다. 그러면 여기서 점 두 개, 여기서 두 칸 움직이면 돼요. 그래서 일 점 일 점 여기가 일 점 사오가 되는 거예요. 일 점 사오, 일 점 사오, 일 점 사오가 돼서 소수 첫째 자리는 사가 됩니다. 요거는 두 칸 여기서 움직이는 거죠. 여기서 두 개가 되니까 여기서 두 칸 하나, 두 칸 움직여서 일 점 사오. 여기서 두 칸 움직, 음, 두 칸 움직이면, 여기서 두 칸 움직이면 영 점 칠팔. 삼 번은 영 점 오구예요. 영 점 오구가 돼서 소수 첫째 자리는 오가 되고요. 사 번 얘는 두 칸 움직여주니까 사 점 사 점 이일이 돼서 소수 첫째 자리는 이가 되고요. 오 번은 두 칸 움직여서 구 점 일팔, 구 점 일팔이 돼요. 소수 첫째 자리는 일이 돼서, 자, 여기서 소수 첫째 자리에서 가장 큰 수는 칠이 되겠죠? 그래서 일 번이 되겠습니다.